인강 복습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강의 들을 때 필기를 제대로 할 줄 알아야 돼요. 필기를 복습하기 좋게 해놓지 않으면은 결국 그 인강을 통째로 다시 다 들어야 복습이 가능해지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시간 관계상 가능하지가 않거든요. 제가 가르치는 수학 과목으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이 문제를 푸는 강의를 들었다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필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. 강의를 들었을 때는 선생님이 순서대로 각각의 부분들을 써주겠지만 사실 강의가 다 끝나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 딱 필기되어 있는 상태를 봤을 때 대체 뭐가 무엇인지 알아보기 힘들 가능성이 큽니다. 굉장히 복잡했던 문제인 것 같은데 선생님이 풀면 뭔가 간단하게 풀렸어요. 근데 그 강의 내용을 까먹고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다시 복습하려고 보니까 이건 대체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답이 짠 나오지? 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복습하기가 어려워집니다. 강의에서는 선생님 말의 순서가 있었지만 최종된 필기본에는 그런 순서가 없으니까요. 그렇다면 이런 걸 어떻게 필기로 보완을 할 수가 있을까요? 바로 처음에 필기할 때 선생님이 설명한 순서대로 번호를 매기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문제풀이 순서가 요쪽 K하고 3K 났었던 것이 1번이고 그 다음 째 여기 12K 났었던 것이 2번이 되고요. 4배라는 걸 활용해서 B가 A 더하기 2가 나오는 요 식계산이 3번이 되고 이걸 통해서 길이가 2가 된다는 걸 알게 돼서 그 다음에 이게 4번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9K가 나왔다는 거 확인하는 게 5번이고 그걸 활용을 해서 자, 요 마지막 식 나오는 것이 자, 6번이 됩니다. 실제 제가 강의에서 요 순서대로 설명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문제풀이에 번호를 매겨놓는 것만으로도 내가 나중에 다시 이 문제를 복습할 때 풀어봤어요? 근데 안 풀릴 수도 있죠. 시간이 오래 지나면. 그럼 필기를 확인을 해요. 그랬을 때 이 번호를 따라가면서 보게 되면은 아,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풀었었지 라는 것이 머릿속에서 재생이 됩니다. 강의를 다시 찾아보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효율적으로 복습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